사진의 퀄리티를 완성하는 메이크업과 헤어. 파스텔 스튜디오는 메이크업 전문 스태프들이 있습니다. 더 세련되고 더 트렌디하게 고객이 만족하는 스타일의 완성. 파스텔 스튜디오, 리멤버 파스텔.
네, 파스텔 대구점은 두 개의 지점이 있으신데요. 중구 대봉점과 달서구 진천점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.
독립된 공간에서의 편안한 서비스. 단독 메이크업실과 의상실. 작은 소품 하나에도 담긴 정성이 파스텔 스튜디오의 만삭 사진을 만들어갑니다.
중구 대봉점은 다섯 층으로 이루어진 한 건물로 이루어졌고요. 어, 달서구 진천점에 있는 어, 저희 스튜디오는 어, 큰 공간으로 한 층으로 이루어졌고 구획이 나뉘어져 있어서 또 이 또한 촬영하실 때 어, 방해받지 않고 한 팀, 한 팀 한 팀 촬영을 저희가 집중할 수 있게끔 촬영을 하실 수 있게 만들어놨습니다.
세상 모든 사진의 시작은 파스텔 스튜디오로부터. 아기 사진에서 가족 사진, 주니어에서 한옥 촬영까지 파스텔 스튜디오.